인민재판부 설치 법안 발의, 대법원장 사퇴 협박, 패스트트랙 재판으로 야당 압살, 정치 특검과 법원의 합작에 의한 야당 의원 구속, 장기 독재를 위한 개헌몰이. 놀랍게도 이번 주 일요일부터 오늘까지 단 4일 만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헌정사에 단 한 번도 잊기 힘든 반헌법적인 일들이 단 4일 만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대통령실과 여당의 합작품입니다. 대통령실이 옆구리를 찌르고 여당은 바람잡고 다시 대통령실이 아무렇지 않게 맞장구를 치지 않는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최종 목표는 분명합니다. 이재명이 영구 집권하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일당 독재 총통국가 건설입니다. 100년에 걸쳐 세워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단 100일 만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당 대표가 특검을 향해 대법원장을 수사하라고 수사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누군가가 제보를 들먹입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자기들끼리 만든 녹취를 들이밉니다. 대통령실이나 총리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화들짝 놀란 척을 합니다. 자기들끼리 웅성대기 시작합니다. 개딸이 달라붙습니다. 좌표를 찍습니다. 여론몰이 수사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사냥은 끝이 납니다. 오히려 진짜 수사가 필요한 것은 지라시에 의한 공작입니다. 막아야 합니다. 더는 시간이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당원들과 함께, 국민과 함께 막아야 합니다. 2022년 12월 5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했던 말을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국민이 잠시 맡긴 권한을 민생이 아니라 야당 파괴에 남용하는 것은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국민이 잠시 맡긴 권한을 일당 독재를 위한 헌법 파괴에 남용하는 것은 용납하지 말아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함께 지켜주십시오.